농협에 왔습니다. 차가 엄청 많이 막힙니다. 주차하기 너무 힘듭니다. 네, 구제 옷을 사러 왔는데 폐업이 됐습니다. 음, 아이고, 왔는데 여기에서 음, 식당이 들어서려나? 저는 그래서 안동 장터 소고기국밥을 지금 시켰습니다. 아, 국밥이 나왔습니다. 드디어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구제 옷은 못 사고 밥만 먹고 갑니다. 아, 맛있다. 밥 두 공기나 다 먹었습니다. 네, 여기 대곶 안동국밥입니다. 대곶 사거리, 신사거리. 네, 지금 태미랑 먹으려고 네, 만두, 고기 만두랑 김치 만두를 포장했습니다. 한 개 오천 원. 저녁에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일 층입니다.
어, 수납장이 여기도 있네. 음. 여기도 있고, 입구에 있고. 여기는 뭐지? 신발장. 오, 여기도 수납장. <gasps> 많다. 어, 여기도 수납장이네. 오, 응? 이것도 뭐 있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니었다. 뭐 있을 것 같은데. 수납. 음, 냉장고가? 어. 음, 냉장고도 있네. 오, 맥주 남았네.
음, 드럼 세탁기는 어디지? 화장실도 잘 돼 있다. 음. 예, 엄청 깔끔합니다. 샤워기도 좋다. 그리고 보자, 전자레인지 있고, 또 옷장이고, 드럼 어딨지? 하고 드럼. 하여튼 그렇고, 이게 아까 옥상, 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네. 네, 공간이 되게 넓습니다. 음, 음. 네, 이불이 지금 <laughs> 정리가 한 개도 안 돼 있네. 태민이가 손톱깎이를 사달라고 하니까 지금 사러 나갔다 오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가 시내입니다. 오, 좋다. 저 기가 마트입니다. 여기 주미가 마트인데, 마트에 가서 손톱깎이랑 음, 뭐 수세미? 수세미도 필요했는데 사야 되겠다. 네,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주 공사가 한창 중이라서 지게차가 엄청 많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장난입니다. 우리 오피스텔이 저기입니다. 음. 낮에 비가 내렸는데 이제 비가 더 내릴 것 같아. 꾸물꾸물하네. 슈퍼로 가고 있습니다. 슈퍼에서 버드와이저랑 떡이랑 샀습니다. 네. 내일 비 온다는 말은 없었는데, 음. 비 온다는 말이 없었는데 날씨가 꾸물꾸물 비가 올 것 같네. 우리 아파트 골룸, 골롬, 골리움 트윈스, 골리움. 더네, 더 골리움이네. 더 골리움 트윈.
하, 앞쪽에 뭐 이제 일을 나왔겠지? 음. 태민은 지금 열심히 야근을 하고 있고, 음. 나는 올라가서 조금 휴식을 취해야 하고, 음, 검색해 볼 것도 좀 해보고. 요즘에 엘지 종목이 이상합니다. 네, 엘지가 지금 요즘에 힘든 것 같습니다. 화웨이, 중국 화웨이하고 그 문제 때문에 음, 주가가 폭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갑자기 반등을 했습니다. 반등을 했는 게 너무 많이 떨어져서 사람들이 아 이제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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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사는 것 같은 반등 있지 않습니까? 반등할 이유가 없는데. 네, 맞죠. 네, 엘지가 잘 될 것 같았는데 잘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방에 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기도 뭐가 하나 올라가고 있습니다. 체로키다. 까만색은 너무 좀 뭐 그렇다. 쭉 준공 완료. 골륨 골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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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골룸. 음. 줄다. 십일 층, 십일
십일 층.
출발. 지금 캔맥주와 만두를 먹고 있습니다. 음, 이건 고기 만두, 이거는 김치 만두입니다. 잠, 저녁에 밥 먹을 때 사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세민이가 오뎅탕도 끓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루가 밝았습니다. 네, 드디어 공장에 도착했습니다. 네, 즐거운 하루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네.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맛있나? 아, 나 괜찮다. 어. 음. 드디어 약을 마쳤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laughs> 아, 해가 지금 안 졌네? 여덟 시인데도, 이십 분인데도 해가 안 졌다, 태민아.
그놈의 유튜브.
오, 니가 안 보인다.
<laughs>
<laughs> 어. 야근했는데 시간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시간이 정말 아까 밥 먹고 왔는데 엊그제 같은데 얼마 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네. 점심 때, 예, 저녁에 잠시, 예, 농협에 잠시, 예, 학자금 대출 때문에 갔다 왔습니다. 밤 되면 요새 날씨가 쌀쌀해서 감기 조심해야 됩니다. 네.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춥고. 깨구리 소리가 많이 들리네요. 깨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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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굴. 아우 아우. 숙소에 왔습니다. 지금 아, 손이 뜨거워가지고 음, 맥주에다가 지금 손, 손침질해요. 보자. 음, 손이 빨갛게 변했습니다. 계속 잡고 있어가지고 환봉으로 지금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환봉 파이프. 한 몇 파였지? 팔 파인가? 팔 파하고 십이 파인가? 음, 네, 두 가지 종류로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태민이가 지금 뭐 어깨가 안 좋아서 지금 어깨가 안 좋아서 지금 다이소에 사러 갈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이소는
지금 떡볶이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아, 저기야? 어, 저기 있네. 오빠네? 이름 바뀌었나, 그러면?
그냥 가볼까요?
어. 네가 한번 더 검색을 해보던 거야.
가요?
가자. 어. 어, 제대로인데? 앞에 튀김도 있고 뭐. 어. 그러니까 순대 떡볶이 뭐 믹스 하잖아. 튀김이랑 맞지? 국물도 좀 달랄까? 우리 포장돼요. 어.
떡볶이를 위해 모든 튀김 하나. 튀김 묻혀드릴게요.
네, 또 하루가 밝았습니다. 네, 어제는 거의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 네, 너무 바빴습니다. 바쁜 것도 있고 같이 있는 친구가 조금 그래가지고 네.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햄버거를 먹으러 왔습니다. 네. 밤에 지금 밤늦게까지 바우를 치는 친구들이 있어서 지금 햄버거를 사러 왔습니다. 아, 지금 포장해서 두 개 갖다 주고 우리는 또 집에 가서 먹으려고. 네. 음, 정말 고생이 많습니다. 우리는 넘버 십삼 번입니다. 네, 지금 다른 사람들은 수영을 갔습니다. 네, 저는 일찍 도착해서 지금 쉬고 있습니다. 네. 지금 오늘은 구름, 하늘에 구름이 꼈네. 오늘도 힘찬 하루 시작해보겠습니다.
새로운 아대 종류입니다.